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4월 20일 주님 부활 대축일 요한복음 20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주간 첫날 이른 아침 아직도 어두울 때에 마리아 막달레나가 무덤에 가서 보니 무덤을 막았던 돌이 치워져 있었다. 그래서 그 여자는 시몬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였다. 누가 주님을 무덤에서 꺼내갔습니다. 어디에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베드로와 다른 제자는 밖으로 나와 무덤으로 갔다. 두 사람이 함께 달렸는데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빨리 달려 무덤에 먼저 다다랐다. 그는 몸을 굽혀 아마포가 놓여 있는 것을 보기는 하였지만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았다. 시몬 베드로가 뒤따라와서 무덤으로 들어가 아마포가 놓여 있는 것을 보았다. 예수님의 얼굴을 쌌던 수건은 아마포와 함께 놓여 있지 않고 따로 한 곳에 개켜져 있었다. 그제야 무덤에 먼저 다다른 다른 제자도 들어갔다. 그리고 보고 믿었다. 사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셔야 한다는 성경 말씀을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다.
교회가 고백하는 이 부활 신앙은 곧 나 자신의 신앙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 안에는 나약한 본성에서 비롯되는 다양한 죽음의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 죽음의 요소는 누구에게나 예외일 수 없는 현실로 다가오는데 육신의 죽음 외에도 정서적 혹은 정신적인 죽음의 상황으로 맞닥뜨리게 됩니다. 우리는 이 죽음의 요소들이 내 삶에 깊이 뿌리 박혀 있음을 압니다. 내가 내 힘으로 이겨낼 수 없는 나약함, 특별히 이기심과 시기심, 불안함과 우울함, 교만함과 열등감, 그 밖에 어린 시절부터 나의 무의식을 조종해온 씻기 어려운 상처들이 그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죽음의 요소들에서 새로운 싹을 틔워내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부활을 발견하게 되는 장소는 바로 내가 안고 있는 그런 불안함과 고통스러워 쳐다보고 싶지 않은 나약함 안에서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내게 주는 의미는 바로 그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가능성입니다. 나는 비록 주님 앞에 나서기에 합당한 사람이 아닐지라도 그분은 당신 목숨을 바쳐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교회가 주님 부활을 생명을 다시금 잉태하는 이 봄에 기념하는 것은 참으로 잘 어울립니다. 우리의 부활은 마치 봄에 메마른 가지를 뚫고 움터오는 개나리와 진달래 그리고 목련꽃잎처럼 잔잔히 그러나 힘차게 솟아나고 있습니다. 죽은 나무는 다시 새싹을 내지 못하지만 살아있는 나무는 어김없이 주님의 부활하심을 알려줍니다. 우리 역시 머물러 주저앉아 한탄만 하는 죽은 나무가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이 주시는 생명의 힘을 드러내는 살아있는 나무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나를 죽음에 가둬두지 못합니다. 서울대교구 김효석 요셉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